루미온 배우기 쉽습니다. 그러나 기능을 잘 안다는 것과 작품을 잘 만든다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. 열심히 스터디한 여러분의 성과물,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남들과 달라야 합니다. 상대방을 설득시키려면 감동이 따라야 하니까요. 루미온은 사실 감성이 따라야만 진짜 잘 만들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한국 루미온 챔피언의 노하우를 100% 살려 쉽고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. 모든 과정의 결과물은 영상으로, 다양한 연출 기법, 마지막엔 컷 편집과 사운드 편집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실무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알려주는 강의 찾기 쉽지 않을 겁니다. 본 강사의 저서인 루미온 Exterior Workflow, 루미온 서적과 연관하여 공부한다면 더욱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본 수강이 완료된 이후에는 루미온을 활용한 완벽한 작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곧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